안녕하세요, 소의입니다. 여러분, 저 드디어 퇴사했어요. <laughs> 지금 퇴사한 지 3일차인데요. 유튜브랑 제가 직장생활을 병행하는 게 생각보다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지금 한 5개월 정도를 그렇게 했는데 일단은 쉬는 날에는 무조건 영상 촬영을 해야 되고 또 쉬지 않는 날에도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제 무조건 영상 편집은 하는 거고 또 따로 영상을 촬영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정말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유튜브를 전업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한 달 정도만 재충전을 하고 다시 일을 할 생각입니다. 이미 제가 너무너무 들어가고 싶은 곳이 있어가지고 먼저 프로포즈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지금은 답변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퇴사에 대한 염원으로 대리만족을 위해서 누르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항상 퇴사하면 하고 싶었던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되게 집순이라 가지고 집에서 빈둥대면서 피부 관리하는 거를 가장 좋아해요. 뭔가 행복한 느낌? 하지만 오늘은 밖에 나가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해요. 물론 외출 전에 느긋하게 관리를 하고 메이크업을 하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led 마스크를 해볼 건데 하기 전에 저는 그냥 토너 정리만 한번 해주고 led 마스크를 해요. 이렇게 led 마스크를 하고 나면은 얼굴이 엄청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용 후에는 꼭 충분한 보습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발라볼 제품은 바로 요거 ahc 아이크림입니다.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ahc 아이크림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이거 말고 이제 갈색으로 된 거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눈가주름 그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 중요성을 모르고 진짜 귀찮으니까 엄청 가끔 사용하거나 거의 사용을 잘 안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아이리쥬란이나 써마지, 튠페이스 이런 시술들을 고민할 정도로 눈가 주름에 대한 고민이 절실하던 차에 이렇게 협찬을 보내주셔서 정말 개인. 이 제품은 이름이 아이크림 포 페이스인 이유가 눈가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에다가 다 발라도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제가 딱 생각이 난 게 제가 이제 피부과 맨 처음 막내 시절에 입사했을 때 그때 문신제거 전문병원에서 일을 했었는데 같이 일하던 언니 중에서 피부가 진짜 좋은 언니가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언니가 자기는 얼굴에다가 로션이나 뭐 크림 이런 거를 다 바르는 게 아니라 이런 아이크림만 얼굴 전체에다가 바른다고, 그게 자기 피부의 비결인 것 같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언니들이 다 따라하고 그랬었거든요. <laughs> 물론 저는 따라하지 않았어요. 그때 이미 뭐 피부가 좋았기. 그리고 이 ahc 아이크림은 올인원 제품이기 때문에 저처럼 클렌징하고 뭐 토너 정리 후에 바로 아이크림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리뷰하기 2주 정도 전부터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제형이 굉장히 부드럽고 쫀쫀해요. 근데 끈적함까지 없더라고요. 아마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런 제품 사용감에 있어서 이 끈적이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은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효과 부분에서는 확실히 속건조가 잡혀요. 이 ahc 아이크림이 고영양, 고기능이기 때문에 건조할 틈이 일단 없고 직접 사용해보면은 이 지속시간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그것도 되게 만족할 만한 포인트였어요. 피부 관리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수분 관리잖아요. 근데 이 수분 관리가 되니까 피부에 탄력이 생긴 건지 조금 탱탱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제품 보내주실 때 담당자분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베개 자국이 얼굴에 남아있는지 그거를 확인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노화의 증거인데 엘라스틴 콜라겐이 감소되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그래서 저도 호기심에 바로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봤는데 베개 자국이 확실히 안 생겼어요. 안 생기긴 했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원래 베개 자국이 잘 안 이 제품은 모공의 400분의 1 사이즈의 입자로 피부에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 100% 인체 유사 구조의 콜라겐으로 밀도를 채우고 엘라스틴으로 피부의 탄성을 묶어서 밀도와 탄성을 동시에 채워 피부 탄성 회복력까지 up시키는 크림이랍니다. 눈가주름이나 속건조가 고민이신 분들은 이 ahc 아이크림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빨리 메이크업을 하고 옷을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룩. No no.
이렇게. 지금 밖에 눈이 엄청 와요, 여러분. 그래서 따뜻한 이 옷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들어가. 귀걸이 보이나요? 괜찮나요? 짠! <laughs> 자, 이렇게 간단하게 나갈 준비를 마쳤고요. 사실은 제가 이제 퇴사하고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지금은 이제 배가 고프니까 나가서 밥을 먼저 먹고, 젤네일, 제가 피부관리사 출신이어가지고 이 손톱을 바짝 자르는 게 습관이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못 기르고 살아요. <laughs> 머리도 좀 밝은 색으로 염색해가지고 좀 화려하게 해보고 싶고, 프로필 사진도 찍고 싶고, 또 가죽 재킷 이런 것도 <laughs> 사보고 싶고. 나 오늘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못하는 것들은 다음 퇴사 브이로그 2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만 나가볼까요? 지금 눈이 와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요?
손 한번 뻗어봐요. 이쪽까지 와야 돼요. 짧으셔가지고 다듬기만 할게요.
네. 가죽 자켓 발견했어. 입어볼까? 좀 큰가? 괜찮아요? 여기는 여기 왜 이렇게 싸?
레저니까.
너무 비슷해. 아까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
여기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여기가 좀 더 이따가 영상 보고 사면 되겠다. 밥 먹어.
여기 있다. 이거. 되게 작다. 이거는 안 다칠 것 같아. 힘들어요, 여러분. 델리인디아. 어머. 이거 맛있다.
뜨거워. 약간 빵. 맛있어. 달아. 오늘 제가 가죽 자켓 사고 싶어가지고 스파오랑 AA 플레이스인가? 거기랑 H&M이랑 세 군데를 갔다 왔거든요. 가서 딱 가죽 자켓만 입어보고 나왔어요. 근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고민하다가 바로 결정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찍은 영상들 보면서 조금 골라보려고 카페에 잠깐 왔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네일 아트 했는데 이상해요? 예뻐요? 귀엽죠? 안녕.